존경하고 사랑하는 창원특례 시민 여러분, 손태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5천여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의창 팔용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김혜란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보행 신호등에 잔여 시간을 숫자 또는 보행 도형으로 알려주는 보행 신호등 보조장치의 설치 확대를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료 화면의 사진은 우리 창원시의회 정문 앞 보행 신호등입니다. 녹색 신호가 들어왔을 때는 잔여 횡단 가능 시간이 표시되고 적색 신호가 들어왔을 때는 잔여 대기 시간이 표시됩니다. 이러한 잔여 시간을 표시해주는 장치를 우리나라에서는 보행신호등 보조장치라고 부르고 있고 몇 년 전부터 각 지자체에서 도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행신호등 보조장치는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료 화면의 사진은 러시아와 몽골의 보행신호등이며 이외에도 유럽권, 아시아권 등 많은 국가에서 오래전부터 도입하여 사용하고 있는 교통시설물입니다. 기존에 이를 도입한 지자체의 시민들이 많은 호평을 보인 바 있고 횡단보도 보행사고를 줄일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보행자가 잔여 시간을 보고 횡단보도 진입 여부를 결정할 수 있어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신호가 적색으로 변경되는 위험한 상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색 잔여 시간이 표시되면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무작정 녹색 신호를 기다리는 답답함을 일정 부분 해소하여 무단 횡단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행자가 미리 급하게 사전 출발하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빨간불 신호 종료 6초 이하가 되면 시간 표시를 하지 않도록 하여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을 줄이고 있습니다. 보행신호등 보조장치는 운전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숫자 표시를 운전자도 볼 수 있는 경우 우회전 시 주행을 계속할지 멈출지를 미리 판단할 수 있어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적색 잔여 시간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 무단횡단을 오히려 부추길 수 있지 않느냐는 일부 지적이 있지만 보행신호등 보조장치를 도입해 운영했던 지자체들은 무단횡단이 실제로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 서울시는 서울시청 및 광화문 인근 8곳에서 시범 운영을 통해 보행 안전과 편의성 증진 효과를 인정하고 지난 7월 총 350곳에 확대 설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부산시도 지난해 34곳의 소를 설치하여 운영하였으며 추가로 45개소를 정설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창원시에도 보행 신호등 보조장치를 적극 도입하되 저는 어린이 보호구역의 횡단보도에 이를 우선적으로 설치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미취학 아동이나 나아가 어린 학생의 경우 활동의 예측이 어렵고 주변 환경에 대한 인지력이나 주의력이 낮아 교통사고의 대상이 되기 쉽습니다. 보조장치에 표시된 숫자 그 자체로 어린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돌발 행동이나 부주의로 인한 사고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창원시의 어린이 보호구역 내 보행 신호등은 약 400개 내외로 추산되며 대체적으로 보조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편이나 아직 설치되어 있지 않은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적색 잔여 대기 시간이 표시되지 않고 있어 기존에 시범적으로 운영했던 지역의 주민을 대상으로 효과에 대한 여론을 수렴한 이후 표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0년 기준 우리나라의 인구 10만 명당 보행 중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7.7명으로 OECD 회원국 평균인 1.9명보다 4배가량 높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자동차 중심의 교통정책을 채택하고 있으며 이러한 현실 속에서 보행신호등 보조장치가 보행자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방안이 될 것입니다. 시민들의 보행 안전과 교통 편의 정진을 위해 창원시와 경찰서에 적극 행정을 요청드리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